조선은 유교 국가였음. 남녀 7세부동석 기본에 통성명도 금지였음. 피 끓는 청춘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님. 사람은 만나야 했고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했음. 모두가 알고 있는 1년에 딱 3번 판이 열리는 날. 첫 번째, 2월 15일 정월 대보름. 통금 풀리는 유일한 밤. 청계천 다리 위가 조선의 핫플이었음. 수백 명 몰려서 즉석 만남에 데이트까지. 청계천 다리 위에서 조선 로맨스가 피어났음. 두 번째, 4월 8일 초파일. 연등 아래 탑돌이 노래하며 춤추면서 서로 눈빛 교환했음. 불교 명분 빌린 조선시대 클럽임. 다들 경건한 척했지만 흑심 품고 간 사람 더 많았음. 부처님 탄신일 덕분에 새 생명 많이들 생겼음. 세 번째, 5월 5일 단오. 남자들 창피물에 머리 감고 색색 치마 펄럭이며 그네 탐. 다리 드러나는 그네 자세. 지금으로 치면 은근 섹시 어필임. 남자들은 상의 탈의하고 씨름으로 근육 자랑했음. 춘향전도 이날 그네 타다 헌팅당한 스토리임. 조선 청춘들에겐 이 세 날이 전부였음. 연애엔 시대가 없다는 말, 그때도 이미 증명됐던 거임.